상속이 나을까요? 증여가 나을까요?
네.
사실 이 질문이 정말 많이 받은 질문이에요.
네.
네, 근데 이 질문을 지금 시점에서 안 하실 수가 없어요.
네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거는 지금 뭐 물론 제가 주제를 고만 좀 물어보라고 <laughs> 잡았긴 했지만 이거는 계속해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네.
네, 상속이 나을까요? 증여가 나을까요? 이 질문에서는 일단은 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보통은 이 질문이시거든요.
음.
나 이러이러한 자산이 있는데 이것 중에 하나.
음.
음.
이거 증여할까 아니면 상속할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요것만 알면 안 되고요.
음.
판단을 할 때는 아 그러면 혹시 배우자나 자녀가 있으신지 네, 네, 상속인으로 누가 있으신지를 다 물어봐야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죄송하지만 다른 자산은 또 뭐가 있는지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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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다 여쭤봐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어, 쭉 다 합쳐봤을 때 어느 정도 금액이다라고
아. 네.
네.
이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네.
보통 이제 상속이 나은가 증여가 나은가를 판단을 할 때는 상속공제하고 증여공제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어.
네, 상속인으로 배우자랑 자녀가 있으면 상속공제가 최소, 최소한 십억까지는 가능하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자산을 다 합쳐봤더니 십억 미만이다
네.
어.
하면 당연히 상속으로 가는 게 낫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증여로 가게 되면 증여재산공제는 사실 자녀한테는 십 년 이내 오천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네.
음.
근데 상속으로 가게 된다면 한 십억까지는 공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속으로 가시는 게 유리하고요. 만약에 상속인으로 배, 배우자가 없고 자녀만 있다라고 하면 최소한 오억까지 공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음.
음.
오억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그 이상의 금액이다. 뭐 자녀와 배우자가 있는데 십억 원 이상이다라고 하면 당연히 증여를 먼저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근데
네.
음.
요즘처럼 부동산이 계속해서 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부동산 가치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으니까 내 자산은 내가 가지고만 있는데도 자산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맞아요.
네.
네.
뭐 엊그저께는 십억이었는데 그 다음에 뭐 눈 뜨고 일어나니까 십오억 되어 있고 하면
음.
음.
당연히 미리 증여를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아.
음.
근데 뭐 미리 증여를 할 때도 사실 순서를 정해놔야 돼요.
어,
네.
네.
순서, 증여 순서.
네, 현금도 있고 뭐 주식도 있고 펀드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뭐 땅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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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 중에는 또 땅이 있을 수 있고 아파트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아, 부럽다. 네.
어, 저도요.
네, 아이고, 자기도 알고 있으면서.
네.
<laughs>
<laughs> 다 있네.
아이고, 겸손하시기는.
네.
네.
예.
그렇죠.
네.
음.
여러 가지가 있으실 텐데 이 여러 가지 중에 어떤 것부터 줘야 할지 이런 걸 컨설팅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네. 네.
그러면 항상 말씀드리죠.
뭐가 제일 오를 것 같으세요? 네,
음.
음.
이 질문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낮게 평가되어 있는 거,
네.
음.
그것부터 증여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가장 낮게 평가된.
가장 낮게.
네, 맞, 맞아요. 뭐 한 삼 년 전에 오억에 증여했던 아파트 있는데
음.
네.
음.
음.
그거 십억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음.
음.
하면 지금은 십억인데 그때는 오억에 증여해버렸거든요.
네.
네, 그러면 당연히 세금도 아꼈고 그 차액만큼은 자녀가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어.
네.
음.
저평가되어 있는 것부터 먼저 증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사실 그 상속과 증여하면 또 우리의 그 테헤란로에서 우리 윤 프로가 한 무시무시한 <laughs> 상담을 어마어마하게
네. 네.
늘 하고 있죠.
어, 그래요?
예, 하고 계셔서 사실 할 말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상속이 나을까 증여가 나을까 이렇게 상담 사례 중에서 좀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사례가 있을까요?
음. 사실 저도 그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상속이 좋을지 증여가 좋을지.
네.
근데 지금 김 프로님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하나 첨언을 하자면 증여가 아무리 부동, 그러니까 부동산 가치라든지 자산 가치가 낮을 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주는 게 좋긴 좋아요.
음.
근데 지금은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그거를 좀 짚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상황이 좋지가 않다.
왜냐하면 네네 증여세는 변동하지 않았어요.
왜요? 네.
하지만 증여에 대한 취득세가 지금
음.
그렇죠.
변경이 됐어요.
음,
복합 변수, 복합
보통 지, 예,
아.
변수.
보통은 이게 부동산을 뭐 증여를 한다거나 하면 시가라는 게 중요해서 시가를 얼마로 할지에 따라서 나의 세금이 달라져요.
음.
상속세도 증여세도 계속 달라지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워낙에 거래가 많잖아요.
네. 음.
옆집이 얼마가 팔렸는지도 국토해양부 자료에 들어가면 다 실시간 떠요.
음.
얼마에 옆집이 거래됐는지. 근데
네네.
그렇죠.
우리가 단독주택, 뭐 빌라 이런 거는 잘 몰랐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전산이 너무 발달을 하면서 이런 옆집에 얼마를 팔았는지 유사한 가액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예전에는 건물 공시지가로 막 넘기고 땅도 공시지가로 넘겼던 거를 이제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시가를 다 측정하고 감정받고 요래야 돼서 예전보다 내야 될 증여세가 올랐고요.
어. 음.
네.
주식이나 이런 거를 증여할 때는 증여세만 내면 되죠. 왜냐하면
그렇죠.
네.
부동산 이런 것만 등기가 있고 주식에는 등기라는 게 없잖아요.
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 부동산을 워낙에 정부에서 강력하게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등기가 변경이 되면 뭘 내죠?
어.
우리가 명의 바꾸려면?
돈 내야죠.
그쵸.
네.
예.
취득세를 내야지 등기를 바꿀 수 있잖아.
네.
이 취득세가 예전에는 사 퍼센트였다면 지금은 십삼 점 사 퍼센트까지
그렇죠.
와우.
올라가 있는
와,
와우, 와우.
상황이라
세 배네, 세 배.
등골 오싹.
세 배를 더 내야
<laughs>
어.
되고 취득세나 증여세는 누가 내냐면 주는 사람이 아니라 받는
네.
받는 사람이.
사람입니다.
크, 받는 사람이.
미국은 반대예요. 주는 사람이 세금을 내주는 게 맞아요, 사실.
예.
네.
어.
없는 애한테 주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이 재산 받았으니까 받은 것 중에서 세금을 내 라는 구조이기 때문에 증여를 받든 취득, 그러니까 하실 분들은 증여세 낼 자금도 모아 놓으셔야 되고
네네. 음.
음.
부동산을 넘기실 거면 취득세 낼 자금도 모아놓은 상태가 돼야지 액션을 할 수가 있지, 이게 아니면 증여세나 취득세를 낼 돈이 없는데 명의가 넘어갔다.
네.
그러면 그 세금도 준 사람이 줬다고 봐서 증여세를 또 내는 상황이 생기게 돼요.
아.
그러니까 플랜을 다 짠 상태에서 넘겨야지, 안 그러면은 세금은 세금대로 예상했다고 또 예상치 못했던 증여세도 받았잖아.
어렵다. 어.
이렇게 되면 세금을 또 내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어.